안녕하세요. 커피나무설계실의 푸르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오토캐드 리습을 직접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래 그림을 보시면 오토캐드 리습이 많이 있는데요. 실제로 설계사들은 인터넷에서 자신에게 필요한 리습을 검색한 후에 오토캐드에 설치를 하고 사용을 합니다. 그럼 우리도 오토캐드에 리습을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해야 될 것은 나만의 lisp 폴더를 만드는 것입니다. 여기에 리습을 집어넣으시고 관리를 하시면 훨씬 더 편안합니다. 두 번째는 내가 만드는 lisp 폴더를 신뢰할 수 있는 폴더로 오토캐드에 등록을 하는 것입니다. 이때 사용하는 단축키는 오피입니다. 옵션 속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 번째는 리습을 오토캐드에 설치하는 건데요. 단축키가 에이피입니다. 네 번째는 로드라는 단어를 볼 수 있는데요. 이것은 리습을 한 번만 불러서 사용하는 기능입니다. 다섯 번째는 목차라는 단어를 볼 수 있는데요. 이것은 오토캐드를 껐다가 새로 시작해도 내가 설치한 오토캐드 리습이 그대로 실행되게끔 해주는 기능입니다. 그러면 순서대로 한번 해볼까요? 먼저 이렇게 폴더를 하나 만듭니다. 저는 C 드라이브에 연습용 리습이라고 폴더를 하나 만들었고요. 여기 넣어놓은 리습은 지금 리습을 설명드리면서 계속 사용하고 있는 바로 피아이아이 파이 리습입니다. 자, 그러면 오토캐드에 들어가서 이 폴더를 신뢰할 수 있는 폴더로 등록을 해야 되겠죠? 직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토캐드를 시작했습니다. 조금 전에 C 드라이브에서 만들어 놓은 폴더를 오토캐드에 신뢰할 수 있는 폴더로 등록을 해보겠습니다. 단축키는 오피입니다. 오피를 입력하신 다음 엔터를 치겠습니다. 그러면 옵션 창이 뜨는데요. 이 중에서 파일을 클릭하겠습니다. 파일을 클릭한 다음에 보시면 경로, 파일 이름 및 파일 위치를 검색하십시오 라고 되어 있죠. 이 중에서 위에서 세 번째 신뢰할 수 있는 위치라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 우리가 찾는 곳입니다. 왼쪽으로 가시게 되면 플러스 표시가 있죠. 플러스 표시를 누르게 되면 이렇게 쭉 펼쳐지게 되는데요. 저와 약간 틀릴 수 있겠지만 중요한 것은 이렇게 비어있는 공간에 있는 화살표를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셨나요? 그리고 찾아보기를 클릭하겠습니다. 찾아보기 클릭.
그리고 찾을 위치에서 쭉 가셔서 아래 화살표 있죠? V 모양 클릭하신 다음에 저 같은 경우에는 C 드라이브에 연습용 리습에 넣어놨거든요. 이렇게 선택을 하시고 열기를 클릭합니다. 그랬더니 지정하는 위치는 읽기 전용이 아닙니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라는 창이 떴는데요. 특별한 내용은 아닙니다. 뭐냐 하면 읽기 전용으로 파일을 관리하게 되면 쉽게 말해서 바이러스라든가 컴퓨터 악성 코드에 문제가 덜한데 만약에 읽기 쓰기가 된다면 그 파일은 바이러스라든가 악성 코드에 감염이 될 수 있다는 얘기잖아요. 그런데 만약에 읽기 전용으로 해놓게 되면 여러 가지 불편한 것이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일단 그냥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설계사들도 그냥 사용을 하거든요. 자, 계속하겠습니다. 계속 클릭. 이렇게 했더니 신뢰할 수 있는 위치에 C 드라이브에 연습용 리습이 등록이 되었습니다. 이것은 제가 해놓은 것이고요. 여러분들께서는 여러분들 나름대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적용을 누르고 그 다음에 확인을 클릭하겠습니다. 확인 클릭. 이렇게 하게 되면 폴더는 신뢰할 수 있는 곳에 등록을 한 것이고요. 다음에는 리습을 등록해서 사용을 해봐야 되겠죠. 리습을 등록하는 단축키는 에이피입니다. 한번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피 입력하신 다음에 엔터를 칩니다. 그러면 지금처럼 응용 프로그램 load unload 창이 뜨게 되죠. 지금 보시면 제가 미리 테스트를 한다고 연습용 리습이 떠 있는데요. 자, 여러분들은 찾을 위치를 다시 한번 클릭하시고 저 같은 경우에는 C 드라이브죠. C 드라이브에서 쭉 보시면 연습용 리습입니다. 여기 선택을 해서 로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로드라는 거죠. 로드는 제가 지난 시간에 리습을 한 번만 불러와서 사용할 수 있게끔 해주는 기능이다 라고 말씀드렸죠. 일단 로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목차를 한번 또 해보겠습니다. 목차를 클릭하시게 되면 이렇게 여러 가지가 나오는데요. 여기에 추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추가 버튼 클릭. 그리고 조금 전처럼 C 드라이브의 연습용 리습에 파이 리습이 들어가 있죠. 다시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들어가서 찾으면 되겠는데요. 여러분들은 여러분들한테 맞는 곳을 찾아야 되겠죠. 위쪽으로 올라가서 찾을 수도 있겠습니다. 이렇게 저는 C 드라이브의 연습용 리습에 이렇게 열어보게 되면 뜨게 되고요. 여기에 파이 입력하는 리습을 선택해주면 됩니다. 만약에 여기에 다섯 개가 있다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다섯 개를 Shift 키를 눌러서 한 번에 다 선택해 주셔도 됩니다. 아셨죠? 꼭 하나씩 할 필요가 없고요. 열 개가 있다 그러면 열 개를 다 모두 선택한 후에 열기를 클릭하셔도 됩니다.
열기를 클릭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여기에 피아이아이가 제자리를 찾아 들어가게 됩니다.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여기 피아이아이 가로 열고 파이 입력이라고 되어 있죠? 이렇게 등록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닫기를 클릭하겠습니다. 닫기 클릭. 또 한번 닫기를 클릭하겠습니다. 닫기 클릭. 이렇게 하게 되면 어떤 상태인가 하면요. 간단히 말씀드려서 제가 여기에 도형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로는 두께가 십이고 탭 눌러서 세로 방향은 오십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림은 아주 작은데요. 확대시켜서 보게 되면 이렇게 되고요. 여기에 선형으로 치수를 입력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입력을 했죠. 오십이라고 치수가 입력되었는데 이 오십에 파이를 입력해야 됩니다. 이럴 경우에 금방 만들어 놓았었던 lisp 피아이아이를 입력한 다음에 스페이스바를 누르고 오십을 선택하고 또 한번 스페이스바를 눌러주게 되면 이렇게 간단하게 파이가 입력되게 됩니다. 잘 적용이 되는 것을 볼 수 있죠. 그런데 여기에서 실수를 하시면 안 되는 것이 있는데요. 바로 다시 한번 더 에이피에 들어가겠습니다. 에이피 들어가서 여기에서 보시게 되면 만약에 목차를 사용 안 하시고 로드만 사용하시게 되면 이 오토캐드가 닫히기 전까지는 이 피아이아이 파일 리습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오토캐드를 껐다가 새로 키게 되면 작동이 되지 않거든요. 그래서 반드시 목차에도 한 번 더 입력을 해주셔야 됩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셨죠? 또 다르게 할 수도 있는데요. 만약에 치수를 여러 번 입력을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이쪽에도 하고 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또 한번 해볼까요? 이번엔 밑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번엔 위쪽으로 한번 선형 치수를 입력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넣는데요. 여기에서 피아이아이를 입력하신 다음에 스페이스바 객체 선택이라고 되어 있죠? 이렇게 쭉 선택을 하신 다음에 스페이스바 한번 누르시게 되면 전부 다 이렇게 파이가 들어갑니다. 반드시 객체를 한 개 한 개 선택해야 될 필요가 없습니다. 이해가 되시죠? 이렇게 오늘은 오토캐드에 리습을 설치하는 것을 해봤습니다. 여러분들께서 필요로 하신 리습을 인터넷상에서 검색을 하신 다음에 그 리습을 지난 시간에 가르쳐 드린 대로 필요한 대로 실행 명령어를 바꾸셔서 조정을 해 놓으시고 또 필요한 폴더에다가 옮기신 다음에 그것을 지금 알려드린 것처럼 오토캐드에서 불러들여서 설치를 하신 다음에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설명드린 것 도움이 되셨나요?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부터는 실제로 설계하는 데 유용한 리습을 하나씩 하나씩 설명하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